들의 환호가 들리는데요.
Nous vous souhaitons la bienvenue pour ce match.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Stade Rennais, Milan A C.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렌 대 에이씨 밀란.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역대 최고의 수비수들 가운데 한 명입니다.
아, 이 선수 천구백구십 년대 팀의 무적 함대를 만들었던 수비라인의 일원인데요. 사실 팀 동료에 비해서는 그렇게 큰 주목을 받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글쎄요, 기량이 떨어진다거나 팀에서의 비중이 결코 작았던 선수는 아니거든요. 플레이 스타일이 그렇게까지 화려한 편은...
슛!
헤더! 다시 한번!
좋은 스루 패스, 슈팅까지 이어봅니다.
다소 여유있게 한 패스가 이렇게 이어질 줄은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이번에도 역습 상황이었는데요. 마무리가 안 됐어요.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르디올라, 음바페, 빠르게 나가야죠. 음바페, 과르디올라, 비에이라, 루드 굴리트, 하파엘 레앙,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베켄바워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말디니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바로 걷어냈습니다. 에이씨 밀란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스루 패스.
가나요?
또 한 번의 공격 기회입니다. 에이씨 밀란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로베르 피레스 패스 가로챕니다. 리오넬 메시, 메시,
역습인데요.
티보 쿠르투아 길게 앞쪽으로 전방으로 갑니다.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아, 이거!
슛! 밀란 여기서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에이씨 밀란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메시 역시 노마크 찬스 놓치지 않습니다.
네, 공격 진영에서 보여준 흐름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수비 입장에서는 선수와 공간 모두를 놓친 상황이 됐었는데요. 재정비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 대 영 경기에 불이 붙습니다.
일단 선제골을 넣었다는 것은 아주 좋은 흐름이거든요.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다시 기회를 만들어도 되고요. 안전하게 걸어 잠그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잘 들어갔어요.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하파엘 레앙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자, 연결될까요? 하파엘 레앙, 메시 제치고 나갈 수 있을까요? 조르주, 로베르 피레스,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음바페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로베르토 바조 측면으로 베르고미,
자, 이건 있어요.
루드 굴리트
들어갔어요.
슈팅!
어?
몰아붙입니다. 오, 막았어요. 에이씨 밀란 비슷한 상황이 이어집니다만 득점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흐름은 좋습니다만 득점까지 이어가진 못합니다.
쿠르투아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카푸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로베르토 바조 아, 벗어났습니다. 카푸, 메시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로베르 피레스 슛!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예리한 역습이었습니다. 골을 넣겠다는 집념이 느껴지네요.
에이씨 밀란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역습 나가는데요.
에마뉴엘 뿌티, 로베르 피레스, 로베르 피레스, 카푸, 카푸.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전진합니다.
빠르게 올라가야죠.
스루 패스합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볼 탈취에 성공합니다. 바레시 일단 키퍼에게. 카푸,
Temps additionnel, une minute.
조르주, 과르디올라, 과르디올라, 로베르토 카를로스 뒷공간으로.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일 대 영으로 전반전 마무리합니다.
공격을 하면서도 수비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되죠. 여기서 추가골을 내주면 점수차가 더 벌어지면서 정말 힘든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Chers spectateurs, permettez-moi de vous signaler que des informations sur le trafic viennent de s'afficher sur l'écran géant.
후반전 시작합니다.
Changement pour le Stade Rennais. Le numéro dix, Messi.
이 후반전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느냐가 정말 중요한데요.
Le numéro dix-huit, le numéro trois, le numéro six, le numéro vingt.
경기를 수비적으로 가져가면 골을 허용할 확률은 줄일 수 있겠지만 이기려면 결국 골을 넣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À leur place, le numéro quatorze, le numéro vingt-trois, Neymar, le numéro dix-neuf, le numéro vingt-cinq,
공수를 잘 조절해서 어떻게 역전할 것인가가 지금 시점에서는 정말 중요해 보이네요.
호베르투 카를로스 패스 인터셉트.
Van der Vaart, le numéro vingt-quatre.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키퍼 전방으로 보냅니다. 스토이치코프. 라파엘 반더바르트 길게 찔러줍니다. 스토이치코프 제치고 나갑니다.
오, 흐름 좋습니다.
마지막에 공을 건드린 쪽이 아, 골킥입니다. 네이마르. 자, 서로 만났어요. 라파엘 반더바르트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야니 카라스코, 과르디올라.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공수전환 좋아요.
로베르토 바조 붙었죠. 마테우스, 리오넬 메시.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방금 뚫렸다고 생각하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아, 수비가 침착하게 대처했네요. 깔끔하게 공을 건져냅니다.
리오넬 메시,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자, 파울 선언 되나요?
바레시, 호베르토 카를로스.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스루 패스. 호베르토 카를로스, 아, 공격적인 풀백 선수인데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야닉 카라스코, 네이마르, 원투로 깔끔하게
자, 슈팅 노려보나요?
슈팅! 동점골! 동점골입니다. 추격에 성공합니다.
팬들이 열광할 만한 훌륭한 경기입니다.
네이마르, 쉽지 않은 슛이지만 멋지게 성공시켰습니다.
아, 키퍼가 닿을 수 없는 곳으로 제대로 감겼어요. 수비가 더 붙어줬다면 결과가 달라졌을 수도 있겠는데, 하지만 슈팅 자체가 워낙에 완벽했습니다.
Changement en cours.
에이씨 밀란, 오늘 경기 첫 번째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호베르토 카를로스, 공중으로 스루 패스, 측면으로 스루 패스.
파울로 말디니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중앙으로 수비수 없습니다. 슛! 들어갔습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경기를 뒤집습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네이마르 두 골을 기록합니다. 한 발 앞서 나갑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음바페, 베켄바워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라파엘 반더바르트, 스토이치코프. 자, 역습 기회입니다. 연결이 안 되는군요. 로베르토 카를로스 뒷공간으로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절묘한 위치. 자, 과연 슛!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여기서 한 골을 더 넣어줍니다. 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여.
헤딩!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흐리스토 스토이치코프, 수비에서도 역시 좋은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아, 잘 쳤어요. 자, 기회인데요. 슛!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이제 세 골 차입니다. 제대로 보고 노린 슈팅. 수비수를 뚫고 골대로 들어갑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Temps additionnel, trois minutes.
자, 굉장합니다. 네 번째 득점까지 성공합니다. 슛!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어, 어디까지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
마라도나 여유 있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휘슬이 울렸습니다. 역전승을 기록합니다. 어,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에 대한 느낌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사전에 준비한 대로 경기를 잘 풀어나갔어요. 자신의 스타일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On demande aux bénévoles de venir se présenter au P C de sécurité.
그렇네요. 고맙습니다. 오늘 경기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수고하셨습니다.